주식하는 귤맨입니다. 먼저 오늘도 클래스101 주식강의 1위 등극 기념 이벤트로 댓글 다신 분들에게 무작위 한 달 무제한 구독권 3명까지 드리고 있으니 제 주목을 끌만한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 오늘은 올해 들어서 현재까지 100% 승률을 자랑하고 있는 제 자민매매법 관심 종목이 하나 발굴되었기에 리뷰 영상을 올립니다. 올해 14번째 자민매매법 종목이 될지 한번 관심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관심있게 지켜보고 있는 종목은 오늘 거래대금 20위를 차지한 종근당이 되겠습니다. 자민매매법 대상 종목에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자리가 이제 결코 고점이 아니라 앞으로 있을 대세 상승의 첫 도입부가 될 가능성이 높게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거래대금 3천억 이상을 분출해주면서 제 주식 비법서상 곧 급등할 종목 후보군에 오르게 된 이유는 바로 세계적 기업 노바티스 제약사와 1조 7천억 원대 기술 수출 계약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노바티스 같은 경우에는 존슨앤존슨과 매출액 규모 세계 1, 2위를 다투는 초거대 거물 제약회사입니다. 시총만 봤을 때는 노바티스 시총은 250조로 우리나라 시총 2위인 LG에너지솔루션보다 2배 덩치가 더 큰 회사입니다. 재료만 봤을 때 종근당이 난치성 질환과 심장질환 치료제 개발하는 신약 후보 물질에 대한 상업화, 그리고 한국을 제외한 독점적 권리에 대한 계약 재료인데 신약 매출에 따른 판매 로열티도 받는다고 되어 있어서 중상 이상의 호재는 맞습니다. 제 주식 비법서에 명시해 놨듯이 재료에도 급이 있습니다. 저는 재료의 급을 상중하로 나누는 편인데 이번 종근당 재료는 뜬구름처럼 뭉게뭉게한 재료도 아니며 구체적이고 실제로 이 계약으로 인해 해당 기업의 수익이 직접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상급 호재입니다. 이전에 비슷한 예로 일전에 한미약품과 유한양행이 비슷한 내용의 기술 수출 계약으로 크게 상승 랠리 만들었던 적이 있었죠. 다만 종근당의 경우 한 가지 우려되는 것은 시장 소외 종목으로 그동안 1일 거래대금이 10억대밖에 터지지 않았던 저수급주였기 때문에 오늘 자리가 상승 대세 초입부로 보여지기는 하나 시장의 수급이 떨어지기 전에 수익을 실현하고 나오는 것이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사람도 요요 현상이 있듯이 종근당도 다시 그간의 본 성질로 돌아갈 수도 있기 때문에 수급이 원활할 때를 잘 이용해서 수익을 내고 나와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째 종목도 수익 구간이 나서 올해 100% 승률 이어나가길 바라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